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일주일간 어떤 방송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하나님과 성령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혜롭고 담대하게 행하라.
다크에 정확하게 중간에 맞춘다는 게 어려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꼭 놓치지 말겠다라는 다짐으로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꼭 실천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말씀 보겠습니다.
기회를 다른 말로 하면 때이다. 쉬운 말로는 찬스이다. 기회라는 공부를 안 하면 기회를 놓친다. 기회를 배우지 않으면 기회가 어찌 오는지 모른다. 기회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뤄주는 시간이다. 기회를 안 배우면 기도를 많이 해도 모른다.
기회는 꼬리에 있지 않고 머리에 있다. 고로 항상 머리를 잡아야 한다. 주가 움직이면 아멘하고 따라가야 한다. 지나가면 넘어간 태양을 못 잡으니 귀에 잡고 해놓고 보는 것이다.
기회는 순간의 찬스이다. 때다. 앉을 때, 설 때, 사랑할 때, 버릴 때, 취할 때, 골을 넣을 때가 있다. 그때 못 넣으면 평생 아쉽고 후회를 한다. 과거에 잡은 기회는 영광을 오래 누리지만 복직 기회로 잡은 기회는 누릴 시간이 없다.
볼이 자기에게 와도 안 되는 것은 기술이 없어서 그렇다. 잘하는 사람은 많이 배워서 그렇다. 놓치는 것은 기술이 없어서 그렇다. 영 대 때 할 것을 십 대 때 하는 것은 어렵다. 십 대 때 할 것을 이십 대는 잡기는 어렵다. 분재도 어릴 때 잡아야지 커서 잡기 어렵다. 그러나 너무 잡으면 안 된다.
중한 지체가 되어 뛰는 자는 어릴 때 받아들이고 큰 자들이다. 또한 부지런히 행해왔다. 나이가 먹어도 신앙이 시작할 때 바로 그때 잡아야 한다. 복음으로 바로 잡아야 한다. 절대 믿고 행하기다. 부지런히 가르치고 배우기다. 섭리는 나이보다 아는 것으로 사명을 부여한다. 고로 배우고 깨닫고 깨우쳐라.
항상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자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행하는 자다. 코로나 기간이라 해도 못하면 안 된다. 그것이 기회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이 주신 기회를 갖고 행하면 함께 행해 주신다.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혜롭게 하라. 하나님은 모두 예비해 놓고 진행한다. 고로 하나님과 일체된 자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안 될 때는 방법을 달리하라. 기회가 어디에 있는지 돌아다녀 봐야 한다. 있는 곳을 가서 돌아다녀 봐야 한다. 목적지를 가야 한다. 모기 징조를 기회로 보고 방역을 무섭게 했다. 몸과 마음을 구슬로 비유할 때 색깔이 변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진다.
보석은 색깔과 강도이다. 믿음과 사랑도 한계선에서 자기를 빛나게 만들어라.
돈 벌 수 있는 기회, 경제 살릴 기회, 땅 살 수 있는 기회, 교회 짓고 살 수 있는 기회, 하나님과 사랑 일체되는 기회가 오고 간다. 기회를 모르면 안 된다. 기회가 하루, 이틀, 일주일, 순간 지나가는 것도 있다. 또한 영 점 삼 초 기회로 잘 들어주는 기도가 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가장 잘 들어주는 기도이다. 온전하고 거짓없는 사랑을 하라.
기회는 축복이다. 고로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축구할 때 볼을 넣을 기회는 순간이다. 기회가 오기 힘들다. 아주 신경 쓰고 준비해야 한다. 기회를 못 잡으면 백 배, 천 배 준비해도 소용없다. 주는 최고 환난기에도 기회를 다 잡았다.
몸부림치고 힘들 때 작품이 되는 것이다. 감사하고 고마워하면서 이기는 것이다. 기회는 자기 소원을 이루는 축복이다. 기회를 놓치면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 가장 큰 기회는 메시아를 믿고 따르는 기회이다.
일어나라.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라. 기회는 왕창 오는 것이 아니라 서론, 본론, 결론식으로 온다. 징조를 모르면 큰일 난다. 재난 징조도 도망갈 기회인데 연구하다가 끝나기도 한다. 기회를 잡기만 하면 해당하는 문제는 다 해결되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절대 움켜잡아라.
기회는 순간의 치타같이 독수리같이 잡는 것이다. 기회를 잡는 자에게 우연처럼 오다가 잡힌다. 신경, 생각에서 잊어버리면 못 잡는다. 삼 년, 이십 년 만에 오는 기회가 있다. 메시아는 이천 년 만에 오는 기회다.
기회는 조건 대가이다. 기도하고 간구하고 수고하고 몸부림쳐야 온다. 원하지 않았는데 좋아하는가? 원하고 바래야 한다. 신부는 사랑하니까 소스를 준다.
기회를 잡으면 잘 지켜야 한다. 기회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다. 잡으려면 해당하는 것을 준비해서 눈 빠지게 애타게 심통나고 화내서 기다려야 한다.
기회를 놓치지 말고 행해야 한다. 기회를 놓친 사람은 처음은 아니라고 하지만 결국은 기회를 놓쳤다고 시인하게 된다. 주를 만나는 기회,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가 기회이다. 하나님은 기회에 맞춰서 행하신다. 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라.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주는 환난, 핍박에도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섭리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이때이니 역사 속에서 오는 모든 기회를 잡자. 새벽에 기도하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지혜, 분별을 머릿속에서 놓치면 기회를 놓친다. 구원하는 기회를 주셨는데 발견도 하고 기회를 잡고 발버둥도 쳐야 한다.
아멘. 각자에게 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기회를 잡기 위해 발버둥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배우겠습니다.
몸부림치는 한 주가 되기를 여러분 바라면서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성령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혜롭고 담대하게 행해라.
하나님과 성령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혜롭고 담대하게 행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기회가 좋다는 것과 어떻게 잡는지 배워라. 오늘 그 주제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죠. 기회가 얼마나 좋은지 안 배우면 모르니 신경을 안 쓴다. 기회는 축복이요, 자기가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는 때다. 기회를 놓치면 꿈과 희망을 놓친다. 기회는 그 나이대에 해당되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몇십 년 혹은 인생 끝날 때 주는 것도 있다. 기회는 다 있으니 늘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사람을 통한 기회, 환경을 통한 기회가 여실히 보여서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기회가 하나님, 성령님, 자기다. 집중하고 신경 쓰면 기회가 지금이다. 지금 어떻게 해야 한다 하고 말한다. 생각지 않으면 기회가 그냥 지나간다. 기회가 왔을 때 잘 생각하고 하나님 구상을 받아 최고 좋은 방법을 골라서 해야 한다. 지혜롭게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를 풀면서 기회를 잡는다. 환경과 여건이 안 좋아도 담대하고 큰 마음 먹고 해야 기회를 잡고 행한다. 지혜롭고 담대하라. 기회는 기도하고 노력하며 기다리고 손수 책임을 하며 만드는 것이다. 막연히 기다리지만 말고 만들어라. 기회를 만들면 자꾸 기회를 만날 수 있다. 때와 시기에 따라 기다려야 할 기회도 있지만 자기가 만드는 기회도 있다.
징조와 기회 두 가지를 알아야 날번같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기회는 순간 지나가는데 잡아놓으면 시간이 많다. 앉아서 기회를 맞지 말고 서서 기회를 맞아라. 전도할 때도 원하는 기회를 수고해서 만드는 것이다. 상대가 감동의 징조를 보일 때 바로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전도해라. 시를 쓰는 기회도 만드니 시상이 떠오른다. 성경에 실패한 자들은 기회를 놓친 자들이다. 기회를 잘못 쓴 사람들은 뺏겼고 후회한다. 늘 깨어 있어야 기회를 잡는다. 어려움을 헤치고 담대히 기회를 맞고 행하라. 오늘도 기회가 올 것이다. 놓치지 말아라. 놓치면 화가 되고 해가 된다. 금주 말씀은 천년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는 말씀이니 그 말씀대로 행해야 역사가 제대로 이루어진다. 아멘. 징조와 기회 두 가지를 알라고 하셨죠? 꼭 알아서 많은 기회들을 잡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삼 년 유월 십육일 주일 말씀 명설교 명강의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그때 주제는 천지만물과 인간을 창조한 목적은 오직 영창조를 위해서다 라는 말씀인데요. 영창조, 또 영의 아름다움, 그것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을 멋있게 만들어 보는 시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 목적은 영을 창조하기 위함이다. 목적을 못 이루면 마치 과수원지기가 과일나무를 심고 키우다가 꽃만 피게 하고 열매는 맺지 못하고 마는 격입니다. 절대신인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서 백삼십칠억 년 이상의 시간을 들여 대우주를 창조하신 목적은 지구를 창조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사십오억 년 이상의 시간을 들여 지구를 창조하신 목적은 사람을 창조하기 위함입니다. 수백만 년의 시간을 들여 사람의 육신을 창조하신 목적은 마음, 정신, 생각과 혼과 영을 창조하기 위함입니다. 영창조 목적을 못 이루면 헛수고이다. 결국 영체를 창조한 목적은 그 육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메시아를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이 하늘나라 형체로 변화되어 완성된 영체가 되어서 삼위일체의 영원한 대상체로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천지와 인간과 인간의 영을 창조한 목적입니다. 인간이 이 목적을 못 이루면 인간의 육과 영을 창조한 목적을 이루지 못하여 천지와 인간을 창조하신 삼위일체의 수고가 헛되게 됩니다. 삼위 목적을 이루려면 자기 목적도 이룬다. 네, 삼위 목적을 이루면 자기 목적도 이룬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목적을 이루어주는 자에게는 자기가 원하는 목적도 이루어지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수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몰라서 행하지 못한 자들은 자기의 목적도 이루어지지 않게 하시고 자기의 목적이 이루어지더라도 잠시뿐인 육적인 것으로서 허무하고 허망하게 끝나게 하십니다. 자기 목적만 이루면 허무하고 고통이다. 전능하신 삼위일체의 창조 목적을 이 시대적으로 표현하면 절대 사랑과 영휴거입니다. 인생들은 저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지구와 인간의 육과 영을 창조한 목적을 이루지 않고 자기 목적만 이루고 삽니다. 그러니 행여 자기 목적을 이루고 살아도 허무하고 허탈합니다. 먹고 취하고 놀고 사랑하고 육적 향락과 쾌락을 누리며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도 마음이 허무하고 곤고하고 번민하며 고통을 받으며 삽니다. 자기 영체를 만들어서 넋이 나가도록 천국에서도 영계에서도 자기 영체를 빛나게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하고 찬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하늘나라 형체로 만들어진 영은 빛도 나지만 아름다움으로 자기 모습을 나타냅니다. 영의 아름다움은 영마다 천층만층입니다. 아름다운 영들을 보면 지구 전체의 아름다움과는 비교가 안 되게 아름답습니다. 그 가치도 지구 전체의 가치와는 비교가 안 되게 값이 나갑니다. 그 아름다움을 수십 가지로 나타냅니다. 아름다운 영들을 보면 모두 놀라서 가던 길을 멈추고 넋이 빠져 쳐다봅니다. 그 아름다움이 옷도, 미도, 권위도, 명예도, 사명도 다 빛나게 합니다. 완전하게 변화한 영은 하나님의 보람이다. 책으로 완전하게 변화시켜 아름답게 만든 영들은 하나님이 지구보다 더 귀한 생명의 작품으로 보고 늘 쳐다보면서 천지와 지구와 인간의 육과 영을 창조한 보람을 느끼고 좋아하십니다. 그 영들이 천국으로 휴거될 때까지 기뻐하며 쳐다보십니다. 그러다가 그 영이 천국으로 휴거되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사랑의 대상체로 살게 하시며 늘 그 영을 사랑해 주시고 살피십니다. 영은 천층만층의 아름다움으로 구분됨. 아름답고 멋지고 예쁜 영은 그 가치가 엄청납니다. 몸에 보석을 달고 다니고 수십억짜리 차를 타고 다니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영 하나만으로도 그 가치가 지구 덩어리보다도 더 비싼 값이 나갑니다. 그러나 영들도 천층만층으로 그 아름다움이 구분되어 있고 그 아름다움에 따라서 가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형상을 따라서 변화되는 만큼 빛나고 아름답고 가치가 있습니다.
영은 미와 빛과 옷이 권세이며 명예입니다. 자기 영을 만든 만큼 휴거되고 자기 영을 만든 만큼 휴거 후에도 각자 차원대로 그에 해당되는 천국에 가서 살게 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창조가 하나님, 성령님, 주님의 창조 목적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더 아름답게 만들겠다는 다짐, 정말 기대되는데요. 천국에서 보는 저희의 영의 모습을 모두가 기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봤으면 좋겠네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영을 만들어봐요. 안녕. 할렐루야. 네, 오늘은 베스트셀러 책같이 읽어요 시간입니다. 아, 신앙철학 조금씩 조금씩 읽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책 다 읽겠는가 <laughs> 싶지만 음, 그래도 예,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덧 가랑비에 옷 젖듯이 예, 책을 다 정복하고 더 많은 또 하나님의 철학과 주의 철학을 배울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짧게라도 오늘 주시는 귀한 신앙 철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죠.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이것이 선생의 철학 중에 하나입니다. 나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선생은 기도해 주지도 않고 그 사람에게 성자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버립니다. 나는 말이 안 통하니 성자께서 그 사람에게 직접 말씀하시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자께서 너 죽고 싶냐? 내 형벌이 심히 크다. 내 구원은 내가 시켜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절초풍합니다. 나는 봐라, 성자께 직접 데려다 놓으면 그럴 줄 알았지. 내가 좋게 중보해 줄게. 좋게 하지 그럽니다. 서로 좋게 하면서 해결해야 이상세계가 됩니다. 좋은 게 좋은 것이다. 자꾸 좋게 하라. 따지면 끝이 없다. 따지면 싸움만 일어난다. 좋게 하면 손해 갈 때도 있다. 그러나 이익이 될 때도 있으니까 좋게 하라. 서로 사랑하고 자꾸 좋게 하라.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나쁘게 하면 바로 뒤집어진다. 아멘. 아, 요즘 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정말 좋은 게 좋다라는 철학, 정말 위대한 철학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다. 모든 사람들에 대한 나의 신앙 철학은 행한 대로 갚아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필연적입니다. 아주 막연하네요. 뭐가, 뭐가 막연하냐. 정확한 거지. 내가 나에게 행한 대로 해주겠다는데 나는 더는 못 해주겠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내가 행한 의에 대해서 줄 수가 없다. 더해서 줄 수가 없다. 무조건 행한 대로만 해주게끔 매일 나는 기도한다. 행한 대로만 해줘도 얼마나 큰지 압니까? 행한 대로만 해도 그게, 그게 이백 배, 삼백 배 갚아주는 것입니다.
네, 행한 대로 갚아주는 거. 네, 위대한 철학입니다. 이백 배, 삼백 배 갚아주는 거라고 하시니까요. 네, 작지만 열심히 의를 행하는 삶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고 오늘 두 가지 철학, 행한 대로 갚아주다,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는 철학 꼭 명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인사드릴까요? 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아, 더위 피해서 성령과 함께 시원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따끈따끈한 새벽 말씀. 지혜를 연구하는 사람은 항상 기회를 깨닫고 합니다. 라는 주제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기회에 대한 수많은 책을 읽는 것보다 오늘 말씀을 핵심적으로 안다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말씀 시작합니다. 기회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큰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이고 작은 것은 우리가 합니다. 기회도 큰 것은 하늘로부터 오고 작은 것은 자기에 해당하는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하고 있다가 맞아야 한다고 했고 준비하고 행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는 준비하지 않고 맞는 것이 있는데 날마다 기회가 오니 매일 준비하고 행해야 합니다. 기회는 운동 같아서 할수록 늡니다. 기회를 집중해서 파악하고 노력하고 해야만 기회를 잘 잡고 행하게 됩니다. 기회는 왔을 때 그때 집중적으로 해야 합니다. 하다 말면 안 되고 각종 동원해서 집중적으로 해야 합니다. 전도할 기회가 오면 여러 사람이 합작으로 한 번에 해야 합니다. 기회가 왔을 때는 그것만을 집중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푸짐하게, 담대하게, 열심히 밤낮으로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놀지도 않고 집중해서 그것을 해야 합니다. 때가면 지나고 맙니다. 기회도 어느 순간 소낙비 왔다가 도랑물이 확 빠져나가듯이 지나갑니다. 그때 막아놓고 쓰지 않으면 못 씁니다. 기회는 자주 오는 것도 있지만 반복하는 것도 있지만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하지 말고 전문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 일을 그때 안 하면 다른 날은 하고 싶어도 다른 기회가 와서 그거 잡느라고 정신을 못 차립니다. 기회가 왔을 때 노련하게 열심히 담대하게 과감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 빨리 하라. 기회가 왔을 때 하라. 지나고 나면 천지개벽이 일어나서 못합니다.
기회가 오면 혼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유능한 자와 같이 행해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삽과 갱이 같으면 사명적으로 주는 중장비와 같습니다. 같이 행해야 합니다. 그냥 해서는 못하고 어림도 없습니다. 중장비는 사람보다 천배는 많이 합니다. 하나님을 동원하면 하나님은 만배는 합니다. 주는 천배를 합니다. 지혜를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기간이지만 지혜를 가지면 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못하면 작게 해야 합니다. 많이 못하면 조금이라도 해야 합니다. 코로나 끝나고 해야지 하면 기회를 다 놓치는 것입니다. 단체 행사를 못하면 개인 행사를 하면 됩니다. 이것이 지혜롭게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이때 부도나지 않고 흑자가 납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하면 쪼개서라도 해야 합니다. 환난은 환난대로 비 맞으면서 조금이라도 삽질이라도 하고 다른 식이라도 해야 합니다. 안 하면 음식집 문 닫듯이 문 닫아야 합니다. 이때 잘 되는 사람은 더 잘 됩니다. 반드시 열심히 해야 합니다. 코로나 기간에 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장마철 비 오고 할 때, 홍순할 때 고기가 더 올라옵니다. 물이 차서 올라옵니다. 환난 때 뒤집어지니까 밑에부터 올라옵니다. 환난을 이용해서 더 잘하라는 것입니다. 환난에 못한다는 사람은 핑계입니다. 환난 때 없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혜를 연구하는 사람은 항상 기회를 깨닫고 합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매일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주를 붙들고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꼭 열심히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어, 예, 이런 또 방송들이 있었네요. 정말 놀라운 방송들. 네, 이클토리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과 함께하는 주말, 또 내일은 주일이죠. 내일을 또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저희들 내일을 기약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